자, 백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의 길이가 에이비씨일 때 어떤 삼각형인지 한번 봅시다. 일단은 A 더하기 B 마이너스 C, 우리 합차 공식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합시다. A 더하기 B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음, 이것도 안 되겠네. 어머, 이거 왜 이러노? <laughs> 다시 할게요. 음, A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C 이렇게 합시다. A 마이너스 C 더하기 B 이렇게 하고요. 그죠? 그럼 A 마이너스 C 마이너스 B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합차 공식이죠. A 마이너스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얘는 뭘 볼 거냐? 음, 여기는 이렇게 합시다. B 더하기 A 더하기 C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얘는 B 마이너스 A 더하기 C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B의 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C의 제곱입니다. 그럼 A 마이너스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기 때문에 음, 이항을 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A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C의 제곱은 우변 이항하니까는 이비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그죠? 얘를 전개하면 A제곱 A제곱이니까 이에이 제곱이고요. 여기 이 짠짠 하면 없어질 거고, 여기 플러스 이에이씨 나올 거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에이씨가 나올 거니까 없어지겠죠. 그 다음에 C의 제곱 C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씨의 제곱은 이비의 제곱 되겠습니다. 따라서 양변을 이를 나누면 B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어떤 삼각형이냐? 빗변이 음, B인 어, 직각삼각형이죠. 그래서 각 B가 구십 도인 빗변이 B가 되겠죠. 어, 직각삼각형이 되겠습니다. 직각삼각형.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